네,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은 이천팔 년식 SM5 임프레이션 엘이 자동 변속기 모델입니다. 자, 주행거리가 이제 십팔만 킬로 정도를 간 넘은, 어, 연식 대비로는 뭐 짧은 주행거리라 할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타보면서, 어, 느껴지는 차량 상태는 그 중형 세단이 보여줘야 될 이 여러가지 장점들을 두루 갖추고 있는 차량인데요. 어, 옵션을 비롯해서 스마트키, 내비게이션, 가죽, 그 다음에 열선 시트, 뭐 블랙박스도 마련이 되어 있고, 편안한 구성을 갖추면서도 음, 조용한 주행 성능까지도 잘 갖추고 있습니다. 어, 저희가 이 차량이 입고됐을 적에, 어, 여러가지 소모품과 뭐 하체 등을 점검을 다 이렇게 해 봤는데요. 어, 아주 양호한 수준을 잘 보여주었습니다. 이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도 어, 상당히 좋았고, 그리고, 어, 이 하체 컨디션도 나무랄 데가 없을 만큼 좋은 이런 모습을, 어, 보여주고 있었는데요. 음, 최종적으로 지금 테스트 주행하는, 어, 지금의 이 차량 상태를 확실하게 말씀을 드린다면, 어, 역시나, 음, 제가 점검 시에 느꼈던, 어, 이런 것들을 그대로 여지없이 좋은 모습들을 두루 보여주고 있는데요. 자, 현재 오십 킬로미터 속도로, 어, 이 코너가 많은 커브길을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때 주행 시에 느껴지는 어떤 이 승차감이라든지 뭐 정숙성도 물론 포함이 될 것이고, 어, 엔진 미션의 이 부드러운, 충격 없이 부드러운 이런 느낌이 상당히 인상적이고요.
자, 나중에 저 밑에 내려가서 제가 방지턱에서 테스트를 한번 해 보겠지만, 음, 어찌됐든 지금 제가 매장에서 여기까지 타고 오는 동안에도 아무런 이런 이상 증상은 어, 발견을 할 수가 없었었는데요. 최종적으로 이 방지턱을 한번 넘어보고 어, 이 차의 이 하체 느낌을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무난한 옵션 구성, 부족하지도 어, 그렇다고 넘치지도 않은, 이때 나온 중형 세단들은 어, 사실 이 정도 옵션급이면 거의 풀옵션에 해당이 되었죠. 좋은 모습들을 어, 무난하게 두루 잘 갖추고 있는데요. 어쨌든 차 자체가 이렇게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만큼 이 삼백만 원대의 가격, 이 가격으로 바라봤을 때에도 어, 이 가성비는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아스팔트 이 노면, 노면의 어떤 타이어 마찰음도 어, 잘 억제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이 르노 삼성 차들이 핸들링이 상당히 좋은 편인데요. 이 임프레이션 차량도 르노 삼성 특유의 이런 핸들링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어, 부담스럽지 않은 이 가격 내에서 차량을 구입을 하시고자 하시는 어, 이 고객님께, 어, 특히나 중형 세단급의 어떤 실내 공간을 원한다고 한다면 현재 차량이 어, 아주 나쁘다고 생각되진 않고요. 뭐 실내도 무난하게 잘 빠진 편이고 블랙 색상의 어떤 고급스러움도 느낄 수가 있는 만큼 음, 두루두루 좋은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. 저기 앞에 방지턱이 있습니다. 여기서 방지턱 하체 느낌을, 자, 지금 이렇게 방지턱을 넘어봤지만 이 하체 이 탄탄한 느낌을 그대로 잘 살려주고 있네요. 확실히 연식 대비하면 어, 이 건강한 차량 컨디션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자, 방지턱. 자, 지금은 이제 조금 음, 방지턱의 이 정도가 조금 둔탁한 방지턱인데요. 저 방지턱이 어, 이 방지턱에서도 좋은 느낌을 보여주었습니다. 자, 지금처럼 어떤 이 쿠션감이라는 부분에서도 전혀 아쉬움이 없고요. 자, 그럼 이 SM5 임프레이션의 이 실내와 어떤 외관 이런 것들도 당연히 보여드려야 되겠죠. 그럼 외관편으로 가보겠습니다.